블랙 보타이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. 블랙 보타이 작업을 할 건데, 이거 드라이, 이거 아예 그냥 다 제가 박살낼 겁니다. 이 노란색. 그래서 이 리무버를 이용해서 여기다 넣고 제가 이제 이렇게 버려지면 나오죠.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아예 박살을 낼 건데, 자, 드라이버하고 이용해서 과감하게, 자, 여기다 꽂아서 이제 이 흡진한 것은 신경 쓰지 마세요. 버릴 거니까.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. 저도 오래간만에 이거 블랙 보타이 해봅니다. 이거 홈 넣는데.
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.
<laughs> 네, 저는 없으면 없은 대로 막 하는데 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죠. 이게 네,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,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거 빼고는 뭐 특별한 거 없어.
아니, 괜찮습니다. 오히려 더 좋은데요? <laughs> 인간적이고 좋은데요? 꼭 뭐 챙기더라도 뭔가 하나씩 없더라고요. <laughs>
네, 이게 됐다.
아, 나온다, 나온다. <laughs> 뭐 출산의 고통 같죠.
네, 이제 나오면, 예, 이제 끝났어 이제.
아, 다 끝났네요.
이것이 중요해. 굳이 드릴도 필요 없어요. 이렇게 보면.
아, 일단 탈착했습니다.
이렇게 하고, 자, 이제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?
일단 끊어가
그렇게 하면 되지.
뭐 아무것도 없는데?
한 번에 그냥.
그냥 되고 뭐. 여기서 이제 살짝 거시기 되네.
구멍도 아까 하나만 뚫으셨잖아요.
아니 구멍도 그냥 뚫지도 않았어요. 그냥 뚫리지도 않았는데 잘 되네.
어디 구멍을 뚫어.
호호, 신기하다.
잘라버려.
잘라버려.
전지로 잘라버려.
이제 잘라버리고. 야, 이거 <laughs> 그냥 거시기 되네. 이거 그냥
잘라.
야, 이게 되네.
잘라버리면 돼요, 그냥.
<laughs> 그냥 몇 번 하시니까 이제 요령이 생기신 거죠, 아무래도.
그냥 해도 되네. 몇 번 그런 거 같은데요?
초보는 그냥.
대충 그냥 했는데, 그냥 됐구먼 뭐.
오, 끝났습니다. 예.
어차피.